자, 이쪽 제일 가해줄 나오세요. 가해줄 나오세요. 자, 마지막 사진입니다. 다 나오세요. 마지막 사진. 요 사진 끝나고 1부 끝입니다. 자,
뭐가 균형이 안 맞아요.
자, 남진님 가시기 전에 또 인사 말씀 한 말씀 하시겠습니다.
아이고, 오늘 너무 즐겁고 반갑고요. 이런 <clears throat> 모임이 <clears throat> 가능한 뭐 자주 못한다 하더라도 가끔씩은 이렇게 모임을 또 이렇게 가졌으면 참 좋겠습니다. 우리 또 일선에서 가장 수고를 많이 해주신 우리 임원들이 막 그런 기회를 아마 자주 만들어 주시기 부탁드리고 또 그럴 줄 믿고 있겠습니다. 제가 그 얼마 전에 제가 우리나라 불후의 명곡을 초창기 때 제가 했는데 이번 추석 특집에 한번 하고 싶다고 그래서 이제 오늘 만나러 갑니다. 그래서 아마 추석 특집 날 아마 100%는 아닌데 거기서 부탁을 하니까 막 얘기를 들어보고 여러 가지 분위기가 맞으면 한번 할까 합니다. 예. 아니, 불후의 명곡에 이제 그 저도 내용은 잘 모르겠어요. 요즘.